자, 안세진 사교댄스 지루박 역방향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건 장소가 좀 있을 때, <clears throat> 장소가 좀 있을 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좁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기서 치고 건너가서 잡아서 돌리는 게 이제 역방향이 되겠습니다. 이 손 잡았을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자, 요 손 잡았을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역방향을 지금 요 손, 요 손, 요 손 잡았습니다. 자, 마지막 왼손 대각 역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해서 어깨 거리에서, 자, 요 정도는 아마 동영상 보시면은 뭐 굳이 DVD 제가 맨날 사라고 막 이렇게 나발나발 되는데 안 사셔도 되겠죠? 쉬우니까. 자, 요건 제가 서비스로. 자, 요 정도는 5년 미만 차는 좋습니다. 자, 역방향 왼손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역방향이 떨어집니다. 자, 셋, 넷으로 배우신 분들을 위해서 카운트 다시 매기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기서 손바닥 잡아가지고 셋, 넷, 다섯, 여섯 등 뒤로 건너가서, 자, 이게 역으로 치면은 이 정도 공간 좀 어느 정도 공간이 확보되면 칠 수 있습니다. 자, 지루박의 그 묘미는 뭐니 뭐니 해도 손기술이에요. 손기술. 이제 저도 이제 저한테 배우러 전국에서 옵니다. 부산에서도 오시고 오는데, 이렇게 이사려고 하시는 분들이 니들이 이 맛을 아냐고 그러더라고요. 야, 이런데 이 맛을 모르 죽인대. 이 맛을 알면 못 빠져나온다 그러더라고요. 막 이런데 이런데 막 이렇게 치면 그 맛이 죽인다. 여기 뒤에 핸드폰 꽂고, 그죠? 히프 딱 오리궁뎅이 만들고 이렇게 치면은 그 맛이 좋다 하더라고요. 자, 근데 이 지루박의 손맛을 알면은 아마 그 맛하고 거의 비길 겁니다. 지루박의 손맛을 알면은, 그래서 요 맛을 아는 분들도 지루박 손맛을 좀 제가 강력히 권해드리고 싶어요. 자, 이번에는 이 손, 오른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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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만약에 허리를 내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가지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말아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말아서 이렇게 또 마무리가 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손 역방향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기서는 이렇게 사박사박도 떨어져요. 오른손 역방향에서. 그래서 카트 치고 공중으로 돌려서 내려서 사람이 많으니까 카트 이렇게 역방향을 쳐주시면 됩니다. 자, 끝으로 왼손 대각 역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뭐는 부딪히겠죠? 무도장에 사람이 많으니까. 자, 마무리 쳐서 여기서 친한 사람은 이렇게 어깨 동무해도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손을 이렇게 까서 이런 식으로 까서 여기서 한번 돌아줍니다. 네, 돌아주고 다시 반대로 또 돌고. 자, 마무리는 여성이 남자 왼쪽에 있을 때 쳐서 이렇게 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양손 역방향을 설명드릴게요. 지금까지는 한 손을 잡았는데 양손 잡았을 때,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등 뒤로 건너가야죠. 그래서 보고 가서 여기서 이렇게 양손 역방향. 자, 양손 역방향도 어깨 어깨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잡아쳐서 잡아치고 잡아서 돌려서. 자, 이렇게 역방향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이번에 감아. 자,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감아가지고, 자, 마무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마무리는 이렇게 쳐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놀다 보면은 이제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손이 이렇게 나란히. 자, 이럴 때는 역방향 어떻게 치냐면, 자, 보시면, 자, 여기서 역방향을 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역방향 가지고 등 뒤로 건너가서 가운데 와서 잡아서 이렇게 돌려주는 거죠. 자, 만약에 친한 파트너나 저 안면에 있는 여사님들은 역방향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감아주시는 것도 무난합니다. 그래서 들이대고 들이대.
제가 항상 얘기하죠. 서울대보다 가기 힘든 게 들이대. 이 들이대가 의외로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외곽 돌기로 들어가서 카트 쳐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번 동영상에는 역방향 6가지를 했습니다. 자, 6가지 보시고 이거 찾기 힘들 때 인터넷에 동영상이 저 말고도 다른 분들 엄청 올라와요. 몇만 개 되죠. 요거 찾기 힘드실 때는 이렇게 DVD 사서 보시면 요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 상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